강원도 속초시의 아바이 마을에 갯배 선착장에 와서 갯배가 오고 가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갯배의 요금은 이제 소인은 300원, 개인 편도 500원, 손수레 편도 500원, 자전거 편도 500원입니다. 그러니까 왕복이니까 1000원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갯배는 그 갈고리를 이용해서 물속에 있는 큰 쇠줄을 끌어당기면서 그 반작용으로 해서 그 FRP 배가 앞으로 나가는 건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이제 갯배가 오고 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쪽에 이제 크루즈 타는 선착장이 있는데요. 유람선 매표소가 있는데 거긴 또 걸어 가봐야 됩니다. 이쪽으로가 이제 중앙시장이 있고 속초 관광시장이 있는 곳, 중앙시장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속초 가볼 만한 곳 명소에 아바이 마을에 여기 설악대교가 있고 요 밑에가 이제 아바이 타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게 이제 금강대교라고 하고요. 이쪽 그 다음에 뒤로가 이제 거기 도로가 있고 큰 저기 그게 있습니다. 시장이. 감사합니다.